교수님을 소개해 올립니다. 여러분 화이팅! 아따 목에다가 나온다.
할렐루야. 시편 103편 1절과 2절을 좀 보겠습니다. 찾으셨으면 1절과 2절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멘. 본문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랬습니다. 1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송축하라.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있고 국내에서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내용을 좀 얘기를 하고, 여호와 누구를 송축하라고 그랬냐면은 히브리 성경에 보게 되면은 이런 숫자, 기역자를 딱 하나 하자, 기역자를 하나 하죠. 그리고 다리를 딱 하나 붙으면은 열린 창문처럼 생긴 글자가 있어요. 그 글자는 숨쉬다, 보다, 하늘을 보다 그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두 개가 있어요. 그게 이제 이렇게 생긴 거 하나, 또 하나, 두 개 있어. 근데 그 앞에 손이 하나 있어요. 손. 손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생긴 거는 편손이, 편손. 그 손이 하나 그려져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굽은 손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작대기를 두 개 그려놓은 게 있어요. 굽은 손, 굽은 손, 앉는 손. 그런 손이 있고. 그 다음에 히브리 성경에 보면은 말뚝이 하나 있어요. 말뚝. 저기 히브리 글자에 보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1, 2, 김, 2, 2자, 2자 쓸 때 쭉 긋는 그런 글자. 그런 글자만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바브라고 그래요. 바브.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아시는 분은 다 아시죠. 요거는만은 손이야, 손. 손인데 이렇게 생긴 거 뭐라고 그랬어요? 문 같은 거? 보라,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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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 그러면 손을 보라. 그죠? 손을 보라. 그 다음에 이것은 말뚝이라고도 하고 못이라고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손을 보라, 못 박힌 손을 보라. 이거 하는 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또 그분이 바로 우리 구주 메시아이신 것을 처음부터 알려주신 거죠. 그리고 명칭에서부터. 그러니까 무엇을 보라고 그랬냐? 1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랬죠. 여호와를. 어쩐지 손을 보라, 손을 보라, 못 박힌 손을 보라. 그분, 그 이름을 가지신 분을 송축하라는 거죠. 그의 거룩하심을 송축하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이제 짧은 시간이 자꾸 독촉이 되니까 본문 오늘 하나씩 나눠드리는 메모지가 있어요. 메모지 보면은 맨 위에 노란 글자로 히브리어 성경 왼쪽으로 있습니다. 뭐라고 써놨어요? 노란 불? 바라키 그랬습니다. 그거는 밑에 뭐라고 써놨고요? 해석하면 송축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것도 히브리식으로 한번 읽어보고 우리말 순서로 한번 읽어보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 송축하다 그 앞에 이름 뭐냐면 테힐림 그렇게 써 있어요. 왼쪽으로. 그것은 시편 그렇게 읽어야 됩니다. 시편, 우리말로 시편. 테힐림입니다. 테힐림. 그러니까 이거 밑에 볼펜으로 써놓은 게 본절이고 이게 103편 2절에 나오는 말이죠. 히브리식으로 하면은 송축하며 이게 먼저 나와요. 송축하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좌측에 있는 건 해설이에요. 맨 좌측에 보니까 어근 이렇게 써 있어요. 원래 이 어근은 바라크란 바라크인데 무릎을 꿇다 그래. 누구께요? 가로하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다. 하나님께 무릎 꿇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은혜로 복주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복주다. 하나님을 축하하다. 우리는 하나님께 축하하고 감사하고 그랬죠. 그 다음에 무릎을 꿇다. 그 다음에 뒤에 감사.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을 말하는 것이죠. 송축하다. 그 다음에 맨 밑에는 하나님께 경배하다 그러죠. 그리고 무릎을 꿇다 밑에 뭐라고 써놨어요? 하나님께 찬양하는데 입술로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찬양, 내 중심으로 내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자, 그런 찬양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요. 그것이 언제부터냐? 바로 조금 전에 시편 103편 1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랬어요. 여호와는 어떤 여호와예요? 못 박히러 오신 분, 메시아 그분, 그분으로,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 아, 그분이 바로 원래부터 처음부터 십자가에 못 박히러 오셨고 그분을 통해서 구속받는구나 하는 것이 처음부터 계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 1장 1절에 최초로 나오는 글자가 이제 다음에 나옵니다, 오늘. 예, 근데 그것이 그러니까 히브리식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송축하라 하면 누구에게요? 좌측으로 읽으니까 나프시 그랬어요. 나프시. 나프시는 좌측에 보니까 해설에 보니까 어근 네페시. 네페시라고 하는 거는 혼 말이에요, 혼.
우리가 정신과 육체로 되어 있고 영과 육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이게 통틀어서 말합니다. 영혼이다, 또 생명력이다, 혹은 호흡이다, 정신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죠. 근데 원래 이제 네페시에다가 하나 뭐가 붙었냐면은 내 영혼아 그랬는데 맨 뒤에 요드 이렇게 꺾인 그 글자 그거 하나 들어갔어요. 이거는 아니라고 하는 나의 맨 마지막 자 한 자를 떼어서 붙인 거예요. 히브리어는 그 축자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축자가 많아요. 베이트엘 그건 베델이란 말이죠. 임마누엘 그런 뭐죠? 임마누엘 너무 잘 아는 거잖아요. 앞에는 임마는 우리 함께하다, 누는 안나훈누, 옛날에 유리겔 나와가지고 안나훈누 그러잖아요. 우리 우리 그렇잖아요. 예, 누 그거 떼어서, 그러니까 맨 뒤에 두 자만 떼어서 붙인 거죠. 그 다음에 임마누엘이니까 엘은 누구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 이 성경 그 히브리어는 이렇게 떼어서 붙여서 만들어서 단 단어씩 만드는 거죠. 예, 베이텔 그냥 베델 이렇게 하는 것처럼 모든 성경을 보면은 아주 과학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송축하라 그러는데 송축하는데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식으로. 그 다음에 그 다음 줄 밑에서 보니까 빨간 글씨로 이제 해설해 놓은 것이 있어요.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에트라고 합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7단어로 되어 있는데 맨 가운데 있는 게 에트예요. 에트인데 앞에 있는 거는 제물, 송아지 머리예요. 그리고 옛날 그림으로. 왜 앞에 그림을 옛날 글자, 이 히브리어가 정식으로 구성되기 전에 그림 글자였을 때 왜 이런 것을 자꾸 내놓느냐면은 원래의 의미를 알아야 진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맨 에라고 써놓는 거, 그 글자는 송아지 머리예요. 옛날 글자로는 송아지 머리. 그 다음에 트라고 하는 부분, 그것은 십자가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1장 1절에 중앙에 있는 글자가 십자가에 매달린 메시아를 딱 상징을 하고 있고 계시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처음부터 계획하셨단 말이죠. 이것이 바로 이 히브리어 시작을 알리는 것이죠. 그래서 에트가 바로 그런 얘기고, 근데 그 다음에 바로 여호와가 나오네요. 여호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여호와, 여호와. 이 점만 빼면, 모음만 빼면 아까 조금 전에 했던 겁니다. 손을 보라, 못 박힌 손을 보라. 이 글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근데 이 여호와를 말할 때 에트 여호와라고 했죠. 에트 여호와. 십자가에 못 박힌 사역을 통해서 일하실 여호와. 그 여호와를 우리에게 계시를 해주신 거죠. 근데 그를 보통 우리 이제 인류가 뭐라고 이분을 지칭을 이제 개념을 하느냐면은 지존자다.
혹은 자존자다. 그리고 모든 존재의 원인자니까 그래서 영원자, 창조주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이 여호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얘기 그러면서 여호와를 그다음에 8 우리말식이 아니라 히브리 순서로는 이렇다 이거죠. 이제 조금 이따 이제 우리말식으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8번에는 베알 그랬네요. 베알. 베알은 말지어다 그랬어요. 말지어다. 예. 반대하다, 뭐 하지 말아라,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뜻을 갖고 있어. 예. 좋은 것을 잊지 마라, 뭐 이런 것이 개념인데 어쨌든 간에 반대하는 말입니다. 말아라. 근데 뭐를요? 잊지를 7번, 그 밑에 줄 잊지. 잊지를 말아라. 뭘 잊지 말라고 하는 것? 제물로 되신 그 메시아에 대해서 잊지 말라. 모든 잊지 그랬는데 요거는 원래 어근은 카샤라고 하죠. 카샤. 카샤인데 뭐 잊다, 잊어버린 거, 잊다, 잊는 거, 잘 잊지 말라, 뭐 이런 거니까 망각하지, 잊지, 뭐 이런 말이 같은 말입니다. 망각하지 말라 이거죠. 잊지 말라, 그죠? 잊지 하면서 뭘 잊지 말라고? 모든. 5번은 모든 그 말이 모든, 모든. 그런데 아람어예요, 이렇게. 히브리어는 아람어가 많이 섞여 있어요. 원래 예수님의 조상들이 아람인들이기 때문에 아람 사람, 아브라함은 유태인은 모든 뿌리가 아람인이들이에요. 아람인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하면서 그의 은택을 그랬습니다. 그의 은택을 우리에게 잊지 말라고. 근데 지금 사용을 하다가 해설부터 써 이렇게 착각을 하고 이제 그래서 중복이 되는 거죠. 여기서 요거 같은 그겁니다. 8번, 여기 4번, 6번은 같은 글자입니다. 전부 다. 그의 은택을 잊지 말라. 이렇게 이제 가르쳐 주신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맨 뒤에는 잘못 쓴 것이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뭐 보답하다, 혜택이다, 보수하다, 보상하다 이렇게 써놨어요. 봉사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말하는 거죠. 공적, 당연한 것, 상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은 우리에게 꼭 절실하고 필요하고 확실한 것만 주시는 것이거든요. 예. 이제 근데 그것이 원래 이제 처음에 이제 잘못 쓴 게 아니라 사실 요걸 뒤에다 써야 되는데 착각을 하고 이제 더 썼어요. 근데 다 쓰고 나서 이것도 새로 만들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시간도 없고 선악간에 보상되는 행동, 봉사 뭐 이런 것을 말해요. 당연한 형벌, 당연한 상벌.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은 나에게 부당한 것이 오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당연한 것이고 지나고 나면 당연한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복 주시는 거고 그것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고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부당할 때가 있어요. 왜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가? 근데 그것이 나에게 가장 절실하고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인데 우리는 그것을 잘 못 알아챌 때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히브리어 순서로 하는 거하고 느낌이 달라요. 개념이. 근데 왜 순서로 이렇게 다르냐면 우리 말하고 순서가 달라요. 말하는 게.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히브리어 순서라면 내 영혼아 여기부터 시작해야 이 문장 문맥이 그렇게 이제 번역이 되는 거죠. 내 영혼아 그랬습니다. 내 영혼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네페시, 영혼, 정신, 호흡 모든 것을 합쳐서 나 자아 그것을 말하는 거죠. 내 영혼아 뭐를요? 여호와를, 지존자이신 그분, 자존자이신 그분, 영원자이신 그분, 모든 존재의 원인자이신 그 창조주 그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어떻게 하래요? 송축하라. 그 여호와를 어떻게 송축하라? 바라크, 무릎을 꿇어. 우리 마음에, 몸에 무릎을 꿇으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심령에, 우리 마음에, 우리의 중심에 무릎을 꿇어야 돼요. 내가 서 있어도 아버지 앞에 무릎 꿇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무릎 꿇어야 되고, 근데 개념적으로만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 중심의 마음을 꿇는 사람들하고 그런 사람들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3번에서 송축하며, 그러면 우리 말식으로 하니까 그러면 맨 좌측 하단으로 가면은 그의 그랬어요. 그의 하면서 다시 한 칸 띄어서 오른쪽으로 모든, 그죠? 모든 다시 6번으로 와서 은택을 이렇게, 은택을 그랬습니다. 그에게 주신 거, 그에게 우리에게 혜택으로 주신 거, 보답으로 주신 거, 보상으로 주신 거, 선악간의 모든 행동의 결과로 주신 거, 모든 것을 말하는 거죠. 모든, 그죠? 은택을, 이제 모든 은택을 잊지, 맨 오른쪽에 잊지 말지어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 이제 히브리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지금 시간이 정해진 이제 스타일로 여기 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한다든지 히브리어를 제대로 배우려고 한 사람들은 자세히 가르쳐주고, 그래서 완전히 삼키도록 이렇게 해야 돼요, 사실은. 근데 이렇게 건성으로 해가지고는 건성으로 배우는 거죠. 근데 정말 히브리어 원천적인 어떤 그 지식을 가지고 하면요, 정말 우리가 건성으로 읽었던 그 한 구절에 얼마나 무릎을 꿇고 통회할 수가 있는지 모르는 것이에요. 이게 번역이 잘못되어 있거든요. 원천적으로 번역이 잘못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느 사전에 나오는 무엇보다도 원래 히브리어가 설명하고 있는 내용을 그대로 히브리어 사전에서 내온 것이기 때문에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원래 있는 그대로. 그러니까 빗나가지 않는 거죠. 말씀대로 하면은 하나님이 써주시는 거예요. 나는 내가 뭐 계획하고 배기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말씀 받은 것이 아니고 원래 있는 그대로 하면은 하나님이요, 쉴 틈이 없어요. 1년에 내가 보통 평균 1년에 100회를 나가요. 집회를. 100회. 아시는 분 다 알아요. 우리 최 목사님도 다 알고. 그만큼 집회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오라고 그랬어요? 광고했어요? 내가 간다고 그랬어요? 내가 노비예요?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계속 끌어다가, 그런데 어떤 데는 제대로 배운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거 시간치기로 해가지고 간만 조금씩 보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 어쨌든 간에 짧은 시간이니까 사서까지 얘기하면 더 길어지고 오늘은 이만큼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짧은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살과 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